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일 점 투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. 그림은 평면에 그려지기 때문에 멀고 가까운 것을 표시하기가 어려워요. 이러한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우리는 투시도법을 사용해요. 투시도법은 이렇게 평면적인 종이에 그림을 그릴 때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게 해주는 방법이에요. 그 중에서 오늘은 하나의 점을 향해서 모든 그림이 모여드는 것처럼 보이는 일 점 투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 점 투시는 자신이 그린 그림이 하나의 점을 향해서 모이는 걸 말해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직육면체를 그리게 됐을 때 이 네 모서리가 모두 하나의 점으로 향하는 거예요. 만약에 이 점과 나란히 그려졌다면 직육면체의 옆면만 보이게 되겠죠. 만약에 직육면체, 즉 상자 모양을 윗부분에 그렸다면 우리 눈에 보이는 건 상자의 아랫부분이 되게 될 거예요. 여기에서 내 눈이 바라봤을 때 나와 가까운 옆에 상자가 존재하게 된다면 우리는 이 상자의 옆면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또 상자가 내 시선의 아래쪽에 위치한다면 우리는 이 상자의 윗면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투시도법을 사용한 그림을 그리게 된다면 우리는 도로 한가운데에 서서 멀리 바라볼 때에 이런 도로의 위치 등을 멀고 가까운 게 나타날 수 있도록 그림을 완성해 줄 수 있어요. 오늘은 이렇게 일 점 투시에 대해서 배워봤어요. 이 영상이 끝난 뒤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양한 네모를 그리면서 일 점 투시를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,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